구독 눌러주세요. 아우, 좋아.
대장님 쫓아오느라고 대장님 맨날 산 타시는 분이고 저는 산을 갔다가 지금 아씨, 몇십 년 만에 다 처음 타는 것 같아요. 그럼 송시열 선생님의 할머님이시네.
아주 윗대죠.
아주 윗대.
예, 제가 알기로는 십일 대조 뭐라고 계신데, 보세요. 고려 때 진사밖에 안 하셨어. 진사 송공의 신이야. 이분의 묘지는 저 이북에 있겠죠, 개성에. 네. 예. 그리.
아, 우암 송시열.
그렇죠. 그거죠. 제가 알면은 내가 뭐 산에만 안 다니고, 이, 이 뭐야, 사학자로 나가지.
어. 비석 만드는 분이 돌을 자, 잘못 깎았나 보다.
예, 예. <laughs> 아이고, 좀 쉽시다.
아닌가? 야, 저긴 또 무슨 바닷가가 있어요? 대청호가 무슨.
아이고. 피로가 확 풀리죠?
네, 갑자기 저기까지 힘들었는데 여기, 여기 오니까 조금 저걸 보니까는 눈이 확 밝아지네.
아, 아, 아이고. 좋죠. 아이.
이야, 아, 여기 한번 이렇게 누워보자.
아,
아유.
대전광역시 동구 마산동
네. 대장님 고향은 어디세요?
<laughs> 경상북도 칠곡군 왜관읍입니다.
아니, 경상도 분이 왜 대전에 대해서 이렇게 빠삭하게 하세요?
아니, 그 바삭한 게 아닌, 아는 게 아니고, 산 따라서 산이 좋아서 대전 고향으로 못 돌아가고 대전에 살다 보니까 산에 혼자 다니다 보면은 할머니들 만나면 묻고 엿줍고 뜯고.
아, 왜관은,
우리 고향에는 우리 형님밖에 안 계시죠. 형님, 형수님들.
아, 그래요?
예.
아니, 경상도 분이 타지에 오셔가지고 충청도 사투리로 여기요, 이쪽으로 와 그러던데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이러니까 이상하잖아요. 여기 시청자분들이 여기가 경상도 지역인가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.
예. <laughs>
<laughs> 충청도, 충청도 사투리를 써주세요.
제가요, 고향을 못 잊어요. 예? 제 고, 제가 진짜 고향을 못 잊어가지고, 내가 이 휴대폰도요, 예, 컬링 음악도 내가 다 내가 한번 들려드릴게.
예. 예.
이 기가 막힌 걸 내가 한번 들려드릴게.
벨소리?
아, 벨 소리는 뭐 산이 좋아라고.
네.
예, 제가요.
야, 경상도 분이 충청도 일대 전문가가 되시다니.
예. <laughs> 우리 쉬, 쉬는, 쉬는 김에 이, 뭐야, 이 노래, 노래는 한 곡 듣자고요. 아, 힘들고 힘들어 죽겠네.
음, 야, 신세대시네.
예, 음악 큐.
스마트폰으로.
하,
아싸! 이거,
내 고향 왜관을 기억하세요.
아, 저기 왜관 경상도 지역 장서면은 엿 팔면서 나오는 음악 아니에요.
예. 백사장에는 임이름색이
또 가사도 음미하신다.
그리움 띄어보내. 고개.
네.
첫사랑이 다람쥐 고개 넘어서 성주로 갔다니까.
아, 뭐 이런 노래가 있어. 처음 듣는 노래인데 저는.
돌까마귀 작사, 돌까마귀 작곡, 강민희 노래.
어, 직접 작사 작곡도 하셨어요?
고향 후. 아, 그냥 뭐 이렇게 끼적거렸죠.
대장님이? 와, 야, 대단한.
돌바. 아니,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누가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, 요즘.
와, 아티스트네.
예.
작사 작곡도 하시다니.
아, 작사, 작곡은 뭔 작사, 작곡을 해요. 그냥 해주는 사람이 있다니까. 수답.
아, 수도분 또 할지 모르세요? 수도분 이거
아유, 됐어.
참 뵐수록 시간이 갈수록 묘하다는 느낌 들어요, 대장님.
저보고 미쳤다는 사람들 많아요. 제주도에서 뭐 먹고 살 일이 있다고 적하고 있나.
그 대전에서 좀 뭐 드시고 사세요, 근데? 직업.
밥, 밥 먹고 살죠.
밥 먹으려도 뭐 돈이 있어야지 밥을 먹죠.
아, 이렇게 다니다 보면요, 혼자서 산에 다니고 이러다 보면은 불쌍하다고 할머니들이 나물도 뜯어주고, 뭐, 자시다 나면 쌀도 주고 그래요.
쌀을 사 먹고. 아, 예전엔 또 직업이 그림 그리셨다면서요?
예, 예.
야, 그림 그리고, 아, 음악도 하고.
예. 흥얼거리니까 그걸 한번 해보자고 누가 기타를 튕기더니만은 컴퓨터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더라고요, 이걸.
그래요.
예. 그거 넣어준 거예요.
어, 대장님이 직접 흥얼거린 거를 작사, 작곡 하신 거예요, 그게.
예, 예. 또 나 큰일 났네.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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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가요. 가요.
저작권료 나오려면 그 노래가 히트해야 되는데.
가요. 예. 저작권요?
네.
제가 팔십일만 사천 원 받고 있어요. 최홍기한테.
우와, 뭐예요, 그건?
아무도 찾지 않는, 알아요?
바람 부는 언덕에 잡초?
잡초. 예, 천구백팔십일 년 대전 충남대학교가,
최홍기는 나훈아의 본명 아니야.
아하, 참내, 오십 년 저 십이월 사일생.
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.
가시죠.
돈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.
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.
뚜둥 뚱 뚜둥.
저작권료 받는다는 건 거짓말이고, 예.
<laughs>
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아우, 좋아.